안녕하세요, 유창길 원장입니다. 전신경화증 환자분들 치료를 요즘에 어, 좀 많이 해드리게 된 상황이다 라고 말씀드렸죠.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분들도 계시긴 하지만 전신경화증 환자분들의 내원 빈도가 늘어나서 치료하고 계신 환자분들 숫자가 제가 어 지금 십팔 년 차 지금 이 자리에서 개원해서 진료하고 있는데 어 그동안 봤던 경화증 환자분들 숫자를 넘어갈 정도로 많은 분들이 지금 어, 오고 계신 상황인데, 지금 경화증의 어떤 한의치료, 한의학적 치료를 했을 때 경화증 환자분들의 나타나는 경과 반응 중에서 어, 좀 특징적인 것을 좀 설계를 해드리겠습니다. 한약 복용 후 증상 정리하겠습니다 하고 적으셨죠? 어, 음식 섭취가 그전보다 나아졌다. 식도 위쪽으로 진행되었던 경화증 때문에 음식 섭취가 넘기는 게 어려웠는데 한의치료, 한약치료하면서 괄약근 막힘 증상이 있으면 살짝 개운하면 어느 정도 잘 넘어간다. 그전 한연 한약 먹어도 괄약근이 막히면 개운해도 계속 막혀있어서 안 넘어갔다. 그리고 레이노 증상도 여전히 발현 중이다. 전신경화증의 특징적인 증상 중 하나가 레이노 증상, 그리고 손가락 말단의 경화증 두 가지라고 말씀드렸죠. 피부 가려움은 누구에게 나타나는 건 아, 아닐 수 있습니다. 물론 자주 나타나는 증상 중 하나긴 하고요. 여기서 중요한 것은 그 전에 이제 치료를 하실 때에는, 저에게 오셔서 치료하시기 전까지는 괄약근, 식도의 그 괄약근이 막히면은 개워내도 막혀 있어서 안 넘어갔다는 건데, 지금 저와 치료하면서는 괄약근 막힘이 나타나더라도 살짝만 개워내면 넘어가게 된다. 그러니까 이게 전부 다 좋아진 거예요. 그래서 음식 섭취가 그 전보다 나아졌다. 지금 오늘 이 내용을 소개해드린 이유는 전신경화증 환자분들의 증상 중에서 이 음식 식도에서 넘어가는 증상, 그리고 개워냈을 때, 개워냈을 때 막혀있던 게 개워, 개워냈을 때 넘어가느냐, 개워낸 다음에 넘어갈 수 있느냐, 그게 지금 경과 파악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. 왜냐하면 전신경화증은 식도 위로 넘어 진행되면은 어, 음식이 넘어가다가 막힙니다. 그래서 굉장히 어려운 어, 증상 중에 하나인데, 이 식도 막힘 증상이요. 음식 섭취가 나아지는지 여부가 굉장히 중요하다. 그런데 중간에 음, 이 막힘 증상이 나타난 경우가 있는데요. 한의 치료를 했을 때 괄약근 증상이 나타날 수가 있어요. 왜? 그 부분에 작용을 하다 보니까 일시적으로 일정 기간 동안에는 괄약근 막힘 증상이 나타나면서 어, 음식 섭취가 조금 더 어려워지나? 그렇게 판단할 수 있는데, 살짝 개운하면 어느 정도 넘어간다. 그래서 음식 섭취가 그전보다 나아진다는 거예요, 결과적으로는. 그래서 일시적으로 괄약근 막힘 증상이 심해질 수는 있지만은 다시 결국엔 좋아지게 돼 있다. 어, 그래서 지금 이 식도의 경화증이 침범했을 때 전형적인 어떤 증상과 식도의 경화증이 있을 때 막힘 증상이 나타나신 분들 한약 치료했을 때 중간 나타나는 경과 반응, 그리고 호전될 때 반응 설명해 드렸습니다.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